시리 들고 한마 더 합시다. 지글지글 많이 해도 된대. 자, 왜 우느냐 노고지리야.
지굴 지굴 지굴.
구름 속에 얼굴 숨기고 왜 우느냐 노고지리야.
지굴 지굴.
배가 고파 우느냐 떠나간 님 그리워 우느냐 노고지리야.
지굴 지굴 지굴.
훈풍 불어와 겨드랑이 간지러워서 우느냐 노고지리야.
지굴 지굴 지굴.
나는 보리밭 언덕에 올라 알아들을 수 없는 네 소리 듣는다 노고지리야.
지굴 지굴 지굴.
수양버들 허리춤이 보고 싶어 우느냐 노고지리야.
지굴 지굴 지굴.
실개천 버들가지 살랑살랑 몸을 흔드네 노고지리야.
지굴 지굴 지굴.
어서 구름 속에서 나와 하늘을 보아라 노고지리야.
지굴 지굴 지굴.
산 너머 산 너머에서 님 찾아오면 연지곤지 분바르고 마중 나와야지 노고지리야.
지굴 지굴 지굴.
근데 아까보다는 노고지리가 덜 울어요.
근데 내가 한 가지 원하는 것은 서욱 시인하고 서지월 선생님하고.
근데 김평 씨도 또 좋아할 것 같거든. 그거 빼앗기면 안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 김평 씨 눈 봤지? 싹 째져가지고. 어? 좋아한다고 그것도. 절대 빼앗기면 안 됩니다.
예,
나는 서욱신 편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여기는 대한민국 대구시 달성군 가창면, 옛날부터 물 맑고 공기 좋기로 이름난 가창면입니다. 바로 그 데일리에 내가 태어나서 이제까지 평생 시를 쓰면서 살아가고 있고, 그 바로 이 운마을이, 예, 주리입니다. 주리. 예, 주리 모뚝이 있고 돛담배가 있고 팔랑개비가 놀고 있는 그 모뚝 아래에 지금 구진터라는 이 마을인데, 이 구진터 밭둑에 봄이 와서 지금 한창, 예, 이렇게 매화꽃이 피었습니다. 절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예? 봄의 향기와 매화, 산 너머 남촌에는 누가 살길래, 예? 예, 봄바람이 남으로 분다 하듯이 지금 매화꽃이, 예, 한창 피었습니다. 매화꽃이 피니까 그리운 얼굴도 있습니다만은 하여튼 봄이 왔습니다. 봄은 벌써 산 넘어 산 넘어서 와 당도했습니다. 매화꽃이 이렇게 피어서 봄맞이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구진터입니다. 예. 매화꽃이 피어 있습니다.
자, 매화꽃. 매화꽃. 아, 매화꽃이 지금 흐드러졌습니다. 좋습니다.